안녕하세요. 임상초고수 송쌤의 5분싸개 홍현희입니다. 오늘은요, 진단적 면담을 할 때 좀 유의해서 살펴볼 사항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단적 면담이라는 건 뭐죠? 정신과나 정신보건센터에서 주로 하는 면담은 진단적인 면담입니다. 진단적 면담이라는 건 면담의 목표가 뭐다? 진단이다. 그러면 면담의 목표가 진단이라고 할 때 그때 내담자에게서 유의해서 봐야 될 것들이 뭐가 있느냐, 그거를 쓰라는 게 문제고요. 이게 세 가지가 나왔는데 여섯 가지까지도 또 나올 수 있지 않는가. 그래서 우리는 여섯 가지까지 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, 이 사람의 인지적인 능력을 좀 봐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지능이라든가 사고과정의 특징 같은 거, 어휘라든가 이 사람이 사용하는 어휘가 빈약한지 아니면 풍부한 어휘를 사용을 해서 표현을 좀 풍부하게 하시는지 이런 것도 좀 보셔야 되고, 일반 상식이라든가 기억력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인지적 기능에 관련한 것들, 이런 것들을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. 생각보다 인지적인 기능이 우리의 정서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. 정서와 인지, 이거는 두 개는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. 같이 묶여가는 거거든요. 인지 기능이 떨어지면 정서도 영향을 받고요. 그죠? 정서가 부정적인 상태가 되면 인지도 내려가요. 서로 맞물려 있다. 서로 맞물려 있기 때문에 정서는 정서, 인지는 인지 이렇게 막 따로 떨어뜨려서 생각하실 게 아니라 두 개가 같이 묶여서 간다는 생각을 하시면 왜 진단적 면담에서 인지나 사고 특징과 같은 인지적인 특성을 보는지 이런 것들을 아실 수가 있는 거죠. 자, 두 번째, 그럼 뭐를 봐야 되냐? 지각 장애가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. 이 사람이 뭔가 현실 검증력에 손상이 있는지 없는지, 아니면 지금 뭔가 환각 같은 걸 경험을 하고 계시는지, 환청이 들리는지, 환시가 보이는지, 환미가 느껴지는지, 환촉이 느껴지는지 이런 것들을 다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. 만약에 그런 경험이 있으면 정신증에 가깝다는 거고, 정신증이 아니라 그냥 신경증이라 그러면 이 두 개가 개입이 달라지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유의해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주의력과 지남력도 보셔야 돼요. 주의 집중을 잘 유지를 하고 있는지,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 여기가 어디인지를 잘 알고 계시는지 이거를 확인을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. 요즘에 치매 검사 되게 많잖아요. 거기에서 지남력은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. 그죠? 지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이런 것들은 다양하게 다 모든 관점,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면담을 할 때는 다양한 가능성을 다 펼쳐놓고 봐야 되기 때문에 여러 범위에서 살펴보시고, 여기 뭔가 이 그물에 걸려드는 게 있잖아요. 어떤 걸 봐야 되는지를 봐야 그 다음에 풀배터리의 구성이 정해지는 거예요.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 심리평가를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이 이런 이런 증상을 보이는 거는 이런 것을 의미할 수 있으므로 이거를 정확하게 확인하는 게 필요하다. 선생님들께서 여러 가지를 다 보시고 그게 진단적 면담이라면 거기에서 뭔가 의심되는 증상들, 의심되는 진단명이 있겠죠? 그럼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풀배터리를 구성을 하고 진행을 하셔야 된다. 이해되시죠? 네, 그럼 네 번째 보겠습니다. 정서적 표현 능력 같은 거 보셔야 돼요. 이 사람이 어떤 정서적인 특징을 보이는가, 우울한가, 뭔가 처져 있는가, 초조해 보이는가 이런 것들 다 보셔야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이 상황에 적절한 정서를 보이는지도 보셔야 돼요. 하나도 웃길 게 없는데 계속해서 웃는다던가, 화낼 상황이 아닌데 엄청나게 화를 표출을 한다던가, 아니면 아무 말을 안 하고 표정이 무표정하다던가 이런 걸 다 봐야 됩니다. 그 다음에 통찰력과 자아개념 보셔야 돼요.
이 문제의 원인이 누구에게 있겠어요? <laughs> 보통은 본인에게서 많이 옵니다. 물론 이제 아닌 경우도 있죠. 아닌 경우도 있지만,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이런 증상을 갖게 된 것에 대한 통찰이 있는가, 원인을 파악을 하시는가, 이런 것들 봐야 되고요. 자기 자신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. 우리한테 오시는 대부분의 경우에는 자아개념이 상당히 부정적입니다. 근데 요즘에 상담을 하고 있는 분인데요. 너무 잘났거든요. 제가 볼 때는. 왜 그렇게 본인을 부정적으로 보시는지 모를 정도로 너무 잘났어요. 되게 힘든 환경에서도 본인을 놓지 않고 본인을 잘 데리고 살고 계시거든요. 그리고 더 노력을 하니까 저를 만나러 오셨겠죠? 그런데 본인을 엄청 부정적으로 보시는 거예요. 끊임없이 본인을 부정적으로 보는 것은 뭘로 나타나죠? 반추라든가 아니면 끊임없이 목소리가 울려요. 나를 비난하는 소리. 너 왜 그것밖에 못해? 너 왜 아직도 이게 안 되어 있지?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끊임없이 울립니다. 그러면 다시 그게 나를 부정적으로 보게 하는 원인이 되는 거죠. 맞물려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자아개념들도 선생님들께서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. 아니면 웅대한 자기상을 또 갖고 계신 분도 있을 수 있죠. 근데 본인이 웅대한 자기상을 갖고 있으면 여기 왜 오셨겠어요? 근데 오는 경우가 있죠. 왜? 자녀 문제로 오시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자아개념을 좀 보셔야 된다는 거. 그 다음에 너무너무 중요한 거 있어요. 행동과 외모 보셔야 돼요. 손톱 뜯는 거, 피부 뜯기 장애 같은 경우 여기가 빨개요. 피가 나가지고. 이런 식으로 이 사람의 행동이라든가 외모에서 비춰지는 것이 있습니다. 외모 평가를 하라는 말씀이 아니에요. 상담센터에 왔는데 1분 거리에 있는 동네 편의점에 올 법한 차림으로 왔는가? 적절하지 않죠. 자조가 되어 있는가? 위생 상태는 괜찮은가? 행동이 너무 과하지 않은가? 아니면 위축된 것은 아닌가? 이런 것들을 다 보셔야 되는 거예요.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 그래서 여기 이 광범위한 그물에 뭐가 걸리겠죠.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한 제대로 된 결론을 내리기 위해서 그것을 위해서 풀배터리를 진행을 하게 되는 거고, 적절한 개입 방법은 무엇인가? 전략은 어떻게 짜야 되는가? 여기까지 해서 진단적 면담 내용이 좀 정리가 되셨나요? 네, 저만 정리됐나요? 아무튼 선생님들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전 또 다음 시간에 다음 문제로 선생님들과 함께 즐겁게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